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앤텔레콤 멤버십 앱을 다운로드해주세요. KT망, LG망 중에서 원하시는 걸 선택할 수 있어요. 이후에 앱을 열어서 메인 화면에 신규 개통을 클릭하고 유형은 선불을 진행하면 됩니다. 그리고 셀프 개통을 위한 본인 인증이 필요한데요. 카카오페이, 네이버 패스, 토스 같은 인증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개통 승인 처리가 가능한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오면 숫자로 2366779를 정확하게 기입 후 하단에 기본 정보를 적어주세요. 다음 단계는 원하시는 희망번호 숫자 4자리를 입력하고 요금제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 구입하신 편의점 유심칩에 대한 번호를 등록하시면 되는데요. KT망은 8982로 시작하는 숫자 19자리를 입력하시고 LG망은 대문자 알파벳과 숫자 4개의 모델 코드를 적거나 체크하시고 일련 번호는 숫자로 8자리를 입력합니다. 방법이 헷갈리시면 사진 찍어서 채팅창에 보내주세요. 정확하게 안내해드려요. 개통 마지막 단계로 촬영하는 단계는 생략 가능하니 승인 요청만 해주시면 끝이에요. 본인 이름과 사인을 완료하고 담당자에게 이름 통신망 신청 완료라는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잘 신청하셨는지 확인하고 승인 처리해드리면 개통이 끝나요.